예정자의 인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황정근 국회 도서관장 임명 예정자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방금 국회 도서관장으로 임명 동의해 주신 황정근입니다. 여러모로 부족한 저를 국회 도서관장으로 임명 동의해 주신 존경하는 박찬대 위원장님과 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다시피 국회 도서관은 1952년 한국전쟁 중에 임시수도 부산에서 시작해서 올해로 개관 72주년을 맞이한 명실상부한 국가대표 도서관입니다. 지금 국회 도서관은 디지털 및 인공지능 전환을 선도하는 미래 도서관 서비스를 위한 중요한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저는 신임 국회 도서관장으로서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국회 내에서는 의정활동을 지원하고 국민들에게는 지식정보 서비스를 제공하는 국회 도서관이 장차 미래 도서관으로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중책을 맡겨주신 위원장님과 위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으로 김기식 국회 미래연구원장 임명 예정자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방금 국회 미래연구원장 임명 동의를 받은 김기식입니다. 먼저 부족한 저에게 미래연구원장으로서의 소임을 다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우리 박찬대 운영위원장님을 포함한 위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개인적으로는 국민의 피와 눈물 속에 전진해왔던 대한민국 역사가 퇴행할 뻔했던 상황에서 대한민국의 미래 발전 전략을 수립하는 데 기여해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복잡한 심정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지난 20년 동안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상징해왔던 촛불을 응원봉으로 대체하면서 전 세계 대한민국의 민주 역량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우리 청년 세대들에게 미래의 희망을 갖도록 하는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의원님들의 많은 지도 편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위원회를 대표하여 축하드립니다. 국회 도서관, 국회 미래연구원이 국회의원의 의정활동을 충실히 지원할 수 있도록 또 지금 국난 중에 있는 이 어려운 대한민국 역사 속에서 국민을 위한 국회 도서관과 미래연구원이 될 수 있도록 두 분께서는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퇴장하셔도 좋습니다. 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3항 현안 질의 관련 증인 출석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 안건은 간사와 협의하여 2025년 1월 8일 수요일 오전 10시로 예정된 현안 질의와 관련하여 국회법 제129조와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증인 출석을 요구하려는 것입니다. 출석을 요구하는 증인은 12월 19일 현안 질의에 불출석하고 증인으로서 출석 요구받았음에도 불구하고 12월 30일 현안 질의에 불출석하겠다는 사유서를 제출하였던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 신원식 국가안보실장, 성태윤 정책실장, 박종준 대통령 경호처장 등 총 22명으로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안건에 대해 토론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신장식 위원님, 네.
이걸로. 네. 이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 관련해서요. 운영위에 제출한 불출석 사유서에는 수사기관으로부터 피고발인 신분으로 12월 30일 출석하라는 통보를 받았다며 이에 전체회의에 부득이 불출석함을 양해해달라라고 했습니다. 경찰 출석을 이유로 운영위는 불출석하고 경찰 조사에도 응하지 않은 것은 양쪽 모두를 속인 것이고 법꾸라지 행태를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회도 법적으로 반드시 대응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 8일 운영위에 대통령실 예외 없이 모두 출석해야 하고 특히 정진석 비서실장 같은 경우는 출석하지 않으면 바로 국회법에 따라 고발 조치해 줄 것. 그리고 민정수석과 경호처장이 기존에는 출석하지 않는 것을 저희들이 양해해 왔는데 8일 날은 양해하거나 예외를 둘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민정수석, 김주현 민정수석과 박종준 경호처장도 반드시 출석할 수 있도록 위원장님께서 조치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번에 정진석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 그 다음에 김주현 민정수석 비서관, 박종준 대통령 경호처장은 1월 8일 현안 질의의 증인으로서 꼭 출석할 수 있도록 노력을 다할 것이고요. 만약 불출석 시 엄정하게 바로 국회법에 따라 고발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토론하실 위원님 안 계시면, 네, 서미화 위원님, 네, 넉넉하게 시간 주십시오.
위원장, 이거 끝마치고 나서 그 감사문 올려가는데 시간이 조금 소요돼서 잠깐만 종이하고.
네, 소리로 보는 시각장애인 국회의원 서미화입니다. 저는 전남 무안이 고향이고요. 목포에서 살고 있습니다. 12월 3일 위헌적 비상계엄 내란 사태는 국민들께 하늘이 무너질 듯한 두려움이었고, 지난 일요일 제 고향 무안에서 발생한 제주항공 참사는 국민들의 가슴이 무너지는 슬픔과 아픔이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희생자는 광주와 전남 시도민들이었습니다. 너무나 애달픕니다. 가족들과 이웃 곁으로 돌아오지 못한 179분의 명복을 빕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허망하게 떠나보내버린 유가족분들께 감히 하늘의 위로를 기원합니다. 참사에는 여야가 따로 없습니다. 당국은 참사 수습책과 유가족 지원에 최선을 다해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오늘 아침 내란수괴 윤석열에게 체포영장이 발부되었습니다. 국민에게 총부리를 들이대고 국회의원을 사살하려 한 내란수괴 윤석열이 엄정한 법의 심판을 받을 수 있도록 철저한 수사를 촉구합니다. 특히 대통령실과 경호처에 강력히 경고합니다. 법원이 발부한 체포영장을 방해하면 공무집행 방해로 체포됩니다. 회개하고 어설픈 핑계로 방해할 생각은 꿈도 꾸지 마십시오. 한편 지금 이 시간에도 내란수괴 윤석열이 증거인멸의 시간이 속절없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경호처는 또다시 삼청동 안가 압수수색 영장 집행을 막아섰습니다. 안가는 윤석열이 계엄 선포 3시간 전 김용현 국방부 장관, 전 국방부 장관, 조지호, 김봉식 전 청장과 계엄을 모의한 아지트로 내란 수사의 핵심 장소입니다. 경호처는 형소법상 안가가 군사법무상 기밀 지역이라고 주장하면서 경찰의 압수수색을 거부했고요. 소명 여부에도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형소법상 군사 비밀을 요하는 장소는 책임자의 승낙 없이 압수수색할 수 없다고 규정하면서도 책임자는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해하는 경우에는 제외하는 이 승낙을 거부하지 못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통령실의 책임자는 내란수괴 윤석열은 탄핵으로 직무가 정지됐고 체포영장까지 발부됐습니다. 더 이상 내란 수괴 윤석열은 대통령실의 책임자가 아닙니다. 아직도 경호처는 내란 사태 피의자로 최고 사형까지 처할 수 있는 범죄자 윤석열이 국민들께 몰매 맞듯이 쫓겨나는 모습을 보고도 윤석열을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겁니까? 체포영장까지 발부된 마당에 이마저도 막는다면 박종준 경호처장도 내란 수괴 윤석열과 내란을 주도한 부역자임을 스스로 증명하는 겁니다. 위원장님, 경호처장은 반드시 출석시켜서 압수수색 거부 전말을 국민 앞에 소상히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도 어설픈 사유로 출석하지 않는다면 강력한 고발 조치를 요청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 다음으로 네, 박성준 위원님, 네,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발언하겠습니다. 그 국회 운영위원회에서 현안 질의와 관련해서 특히 비상계엄 내란과 관련해서 대통령실이 그동안에 어떤 역할을 했는지에 대해서 현안 질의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내란과 관련된 진상규명에 있어서 대통령이 헌법적 가치라고 하는 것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가장 큰 역할이 있는 것이죠. 그 보좌하는 역할이 바로 대통령실인데 윤석열이 내란을 하고 헌정질서를 무너뜨리는 데 있어서 대통령실은 그동안 무엇을 했느냐, 잘 보좌를 했느냐, 최종 가치라고 할 수 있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위협하는 윤석열의 모습에 대통령실은 그동안 어떤 일을 해왔느냐에 대한 것을 명확하게 현안 질의를 통해서 규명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대통령이 탄핵이 된 이후에 수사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윤석열은 모든 수사에 대한 집행 또 헌법 재판이 진행되는 과정에 대한 심리를 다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그 거부 역할의 보좌 기능을 누가 하고 있느냐, 그것은 바로 대통령 비서실이나 경호처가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것은 위헌적 행동이고 위법적 행동을 하고 있는 대통령실과 경호처에 대해서 국회 운영위 차원에서 현안 질의를 통해서 그 책임 문제 또 진상에 대한 것들을 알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야 되는 건데, 그동안 대통령실과 경호처가 국회 운영위원회 현안 질의에 대해서 거부하고 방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다시 한번 증인 출석을 요구하는 이 시점에서 대통령실은, 경호처는 전향적으로 현안 질의에 나와야 되는 거고요. 또 하나, 이 체포영장이 발부된 이 시점에서 대통령실과 경호처에게 엄중 경고합니다.
국가 내란죄를 범한 윤석열에 대한 방어와 옹호하는 그러한 모습은 다시 한번 국가를 위하는 거고 헌정질서를 무너뜨리고 국가 법질서를 무너뜨리는 행동이기 때문에 대통령실과 경호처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이러한 방해에 대해서 나중에 철저한 진상규명과 더불어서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번 현안 질의와 관련된 증인 출석된 명단은 1월 8일 날 반드시 증인의 채택이 된 증인들은 출석을 해서 현안 질의에 임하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위원장님 비롯해서 국회에서는 증인 출석을 반드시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오늘 증인 출석을 요구하고 그 이후에 안 됐을 경우에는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우리 신장식 의원님, 네, 자료 요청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 윤석열 씨는 지금 12월 14일 국회 탄핵 의결 이후 직무정지 상태인데요. 직무정지 중에 특수활동비를 집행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특정 업무 경비나 업무 추진비를 포함해서요. 윤석열은 검찰총장 시절 직무 배제된 상태에서도 특수활동비 사용했다는 의혹이 이미 당시에도 언론에서 제기된 바가 있었습니다. 또한 거액의 변호사 비용의 출처 7억 이야기했다고 하는데요. 그다음에 장어 56kg 구입 비용 등 이 공사구분 명확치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특수활동비로 현금 지출하지 않을지 염려됩니다. 공적 비용으로 지출해서는 안 된다는 점 명확히 하고요. 그래서 수차례 요청을 했지만 아직도 제출되고 있지 않는 것이 대통령실의 특수활동비, 특정 업무경비, 업무추진비 사용 내역입니다. 특히 적어도 12월 14일 직무정지 이후 사용 내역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있다면 어떤 내역인지에 대해서는 반드시 자료를 요청해서 저희들이 받아봐야 8일 날 현안 질의를 제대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수활동비, 특정 업무경비, 업무추진비 올해 사용 내역, 특히 12월 14일 직무정지 이후 사용 내역을 요청드립니다.
네. 예, 특수활동비, 특정 업무경비, 업무추진비 2024년도 사용 내역을 요청하되 직무가 정지된 12월 14일 이후 사용 내역의 사용 여부와 그 내역 특히 강조하셨는데요. 우리 사무처에서 행정실에서 꼭 이렇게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더 토의하실 분이 안 계신가요? 네, 그러면 요거 의결하고요. 네.
자, 토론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면 토론을 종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3항 현안질의 관련 증인 출석 요구의 건은 배부해드린 자료와 같이 1월 8일 10시로 예정된 현안 질의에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 등 총 22명의 증인 출석을 요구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우리 신장식 의원님 아까 신성 발언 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네. 신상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발언을 많이 하는데 그래도 기록을 좀 남겨야 될 것 같아서 발언을 마저 드리겠습니다. 오늘 사보임을 하셔가지고 계속 고민을 했습니다. 전 운영위 위원인 김정재 의원 출석하지 않으셨고 사보임 하셨는데요. 관련 신상 발언하겠습니다. 지난 12월 27일 본회의에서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소추안에 대한 표결 절차를 진행할 때 국민의힘 김정재 의원 저를 향해 신장식 이 재수없는 새끼 라는 발언을 했고 동영상으로 다 촬영이 됐습니다. 김정재 의원에게 제가 SNS를 통해서 사과를 요청을 했고 사과하지 않으면 동영상 공개하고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취하겠다라는 말씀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방구 말씀이 없으십니다. 본인의 발언에 대해 사과할 만큼 인간으로서의 최소한 덕성조차 갖추고 있지 못한 것인지 의심이 듭니다. 국회 본회의장에서 본의원에게 욕설을 한 것은 개인적인 모욕은 물론이거니와 입법부의 구성원으로서 상호 존중해야 한다는 기본적 규범을 어긴 것이라는 점에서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국회법 제146조 모욕 등 발언의 금지 조항에 위배되며 국회의원 윤리강령이나 국회의원 윤리실천 규범을 위반한 것으로 명백한 징계 사안입니다. 여기에 이르지 않도록 동료 의원으로서 다시 한번 사과를 요청드리고요. 그리고 현재까지 윤리위원회가 구성되지 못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운영위원장님이시자 원내 제1당 원내대표로서 박찬대 위원장님께서도 운영위원회를 지금 뭐 개원 후 7개월이 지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윤리위원회도 조속히 구성될 수 있도록 협조를 요청드립니다. 김정재 의원님, 빠르게 사과해 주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하여 회의를 잠시 중지했다가 속개하도록.